우리 지난번에 만났을 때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런 기운 같은 거를 좀 잘 읽는다라고 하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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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그럼 그런 경험을 통해서 점점 강화된 건가요?
<laughs> 네. 음. 이게 뭐냐면 마음 근육 중에 하나가 직감이 있어요.
어때요? 아, 직관.
그래서 직감력이라고 하잖아요.
어, 네.
직감력. 그러니까 력은 쓰면 쓸수록 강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죠.
힘력, 힘력. 예.
이제 보통
아, 신기해.
뭐 수행하러 간다 그러면은 자연 속으로 가잖아요.
음, 보통, 예.
그러니까 자연의 에너지는 사랑의 에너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에 가면 힐링이 그냥 되는 거죠.
어, no wonder.
그래서 그 안에서 만약 3년 동안 내가 거기서 수행을 하고 내려오면 굉장히 직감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안에 다 있는 능력인데 우리가 마음 근육을 쌓다 보면 어떤 목표를 향해서 갈 때 마음 근육을 쌓다 보면 직감력도 같이 올라가요.
음, 음, 음.
굉장히 강화가 되죠. 음, 음,
아, 그게 그러면 약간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는 그 동물적인 그냥 이런 거라고만 치부해버릴 게 아니라 이것도 강화할 수 있구나.
음, 음, 음. 이거는 오감을 넘어선 육감이에요. 식스센스라고 하죠. 그래서 신의 소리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신이 나에게 알려준 목소리인 거죠. 음.
어머, 그럼 이걸 무시하면 안 되겠네.
절대 무시하면 안 되죠. 예.
근데 우리 보통 이게 약간 비과학적이네 뭐네 하면서 약간 이렇게 탁 이렇게 무시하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그러지 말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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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마음 근육을 강화시킬수록 이걸 따르게 돼요. 왜냐하면 내 자신을 점점 믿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힘을 믿게 되면 그러면 내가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죠.
음, 음,
그래서 그걸 따랐을 때 의식적으로는 지금 현실은 아닌데 내가 그 마음의 소리를 따랐을 때 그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점점 굳혀지는 거죠.
음.
아, 이 마음의 소리를 따르면 따를수록 점점 그것도 강화되고 내가 내 마음의 소리를 믿게 되는 거예요.
어, 믿게 된다.
네, 네.
그러면 혹시 이게 가능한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직관을 강화할 수 있는 그 뭐 daily exercise 어떤 그런 뭐 실행 방법 중에서 우리가 지금 쉽게 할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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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명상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온몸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릴렉스를 한 상태에서 명상 상태에 들어가는 거죠.
아, 네.
그래서 그러니까 릴렉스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우리 계속 힘주고 살고 있잖아요. 힘주고 살고 있기 때문에 릴렉스를 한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상태를 상상을 하잖아요.
네네네. 음, 음, 음.
상상을 하면 그 상상과 같이 오는 것이 직감이에요. 그러니까 직감적으로 아이디어가 들어와요. 그 상상에 맞는 직감적인 아이디어가 들어오죠.
어.
그럼 네, 그러면 그 직감적으로 아이디어가 들어왔을 때 이거는 펜으로 써놔야 돼요.
아, 그러면, 어.
그러니까 네, 펜으로 잡아놓는 거예요.
아, 써놔야 돼. 오.
펜으로 잡아놓고, 그렇죠?
왜냐면 이게 흘러가니까.
잊어버려요, 금방.
금방 잊어버리기 때문에 근데 이제 사람이 편안한 상태에 있을 때 직감적으로 아이디어가 들어오거든요.
응, 응, 응.
그러면 그 아이디어를 써놓고 그 다음에 이제 보는 거죠. 본 다음에 그걸 다 실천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런데 그 목표와 관련된 아이디어, 만약 예를 들어서 책을 쓴다는 아이디어가 들어왔어요.
어, 응. 나. 응, 응,
응, 응. 책을 쓴다는 아이디어가 들어오면 그 생각을 하는 거죠.
응.
내가 책을 쓴다면 그 목표를 향해서 조금이라도 다가갈 수 있을까를 질문하는 거예요.
음.
다가갈 수 있어요?
네.
그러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다, 예, 예,
오, 그러면 예를 들어 언니가 지금 방금 나한테 다가갈 수 있어요. 근데, 아, 힘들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건 안 하는 거.
그건 아닌 거예요.
아, that simple?
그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심플하지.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그래서 명확한 목표가 있고 없고가 되게 중요하죠.
오, 그렇네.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이게 이걸 했을 때 명확한 목표를 다가갈 수 있을까를 질문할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네.
근데 명확한 목표가 없으면 그냥 아무 아이디어나 들어온다고 해서 내가 할까 말까가 계속 내가 결정을 못하는 결정장애가 되는 거죠.
맞네. 어, 못하지.
예.
그렇죠.
그래서 명확한 목표가 되게 중요한 부분.
그러면요, 제가 사실 최근에 우리나라에 진짜 그 우리나라 주식 시총 top 10 안에 드는 어마무시하게 큰 대기업한테서 무슨 방송을 같이 제작하자고 제안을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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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근데 제가 안 한다고 했거든요.
네.
근데 그때서 이거 괜히 안 한다고 했나 싶었는데 우리 대표님께서 언니가 나한테 물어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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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그러면 해야 돼요? 그랬을 때 만약에 나한테 그 질문 했으면 하기 싫어. 이렇게 대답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안 한다고 했나 보다.
잘하셨네요. 그러니까 마음의 소리를 잘 따르신 거죠. 이건 아니라고 생각이 든 거죠.
와,
워낙 순수해서 굉장히 순수하거든요. 샤이니 보면은 이렇게 얼굴 보면 나 되게 순수해요 이렇게 써 있잖아요. 순수한 사람들이 이런 직감이 또 빨라요.
응, 빨라.
이게 굉장히 그래서 그 느낌이 빠르거든요. 그 느낌을 이미 나는 알고 있는데 의식적으로 대기업이고 거기서 제의가 왔으면 굉장히 좋을 거야 라고 의식적으로 내가 판단을 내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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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그 의식적으로 머리가. 어, 어.
그럼 머리 의식에서 얘기를 하는 거고 내 잠재의식은 그 직감에 반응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잠재의식에서 알려주는 거죠.
아,
이게 아, 이거는 아니야. 이건 뭔가 이상해.
음, 음.
뭔가 이상하면 안 하는 게 맞아요.
와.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의식적으로 이게 내 판단상 보기에 좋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하는 거죠.
음, 음. 그렇지.
근데 그때 했을 때 아, 하지 말았었어야 했어 라는 상황이 훨씬 더 나올 상황이 훨씬 더 많죠.
어, 어.
네.
음.
그 직감이 알려주는 거죠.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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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직감이 미리 우리한테 알려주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